주제로 가기 전에 어쨌든 지금 뭐랄까 이 계엄 정국, 그 내란 사태 이후에 여러 이제 뭐랄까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그 주역들 중에 검찰총장이었던 이제 심우정 검찰총장이 있죠. 심우정 검찰총장의 자녀 문제에 대한 의혹 제기가 또 나왔는데 일단 요건 이제 한정애 의원이 긴급 현안 보고 자리에서 심우정 검찰총장의 자녀 신모 씨가 자격 요건이 되지 않았는데 국립외교원과 외교부에 채용됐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즉시 항고 포기 논란, 파기 논란이 아니라 실제 포기하고 나서 그 이후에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한 분노가 정말 들끓으면서 각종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사실상 심우정 당시 인사청문회의 자료들이나 의혹들이 막 다시 소환되면서 요 내용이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나온 것 같아요.
포기했죠.
그래서 이 한정애 의원이 주장을 한 거를 보니까 국립외교원이 기간제 연구원 다급에 해당되는 연구원을 채용하겠다는 공고를 내면서 그때 자격 요건이 해당 분야 석사학위 소지자, 학사학위 소지 후 2년 이상 관련 근무자로 명시돼 있었는데 이 자격 요건이 미달됐는데도 불구하고 심우정 검찰총장의 자녀가 여기에 채용됐다라는 이제 의혹 제기입니다. 요거는 근데 인사청문회 때 유사한 내용이 나왔던 걸로 제가 일부 기억을 하기도 하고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인사청문회 때 유사한 내용이 나왔다고 할지라도 그때도 비슷한 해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때문에 뭐 요건을 바꾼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뭐 이 사람이 정식적으로 채용된 게 결정된 건 아니었다라는 식의 얘기를 했는데
아, 그건 아마 대출 문제랑 제가 좀 헷갈리나 봐요. 이건 새로운 의혹인가?
예, 대출 예, 근데 이건 새로운 의혹으로 보이고 그리고 뭔가 이상한 게 맞는 게 지금 석사학위를 땄거나 아니면 2년 이상 경력이 있어야 되는데 석사학위를 진행 중이었고 그다음에 단기간으로 8개월 정도의 경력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 부분은 사실 서류 전형에서 걸러줘야 되는 부분인 거거든요.
예. 네. 네. 당연하겠죠. 네.
그냥 올라간 것 자체가 이상한 그런 상황인 거예요.
네.
그 대출 의혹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명확하게 해명이 끝나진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이것도 햇살론인가? 그러니까 뭐였죠?
뭐 대출 문제.
네.
네, 네.
대출 문제 500만 원인가를 받았다라고 하는데 30대에 독립생계를 했으면 정말로 어려워서 그랬을까? 근데 본인의 SNS에는 명품백 사려고 오픈을 했다라는 <laughs> 얘기가 그럼 대출받아서 명품백 사러 갔다는 얘기인지 되게 희한한 일이 있었고 이런 부분이 이제 바라보는 국민에 있어서 화가 나는 게
네. 이게 누군가의 권리를 포기하게 만들고 자신이 혜택을 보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게 만드는 거죠. 그 의혹이 사실이라면.
그러면서 딱 조국 전 대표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아, 네네네.
그러면 도대체 조국 대표의 자녀는 뭐가 되느냐.
예.
갑자기 고졸, 그러니까 의사 과정을 다 거치고 수련까지 다 마쳤는데 갑자기 고졸이 돼버렸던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네. 예.
왜 그러면 검찰 내부에서 항상 이런 문제가 불거져도 제대로 수사 한번 안 하고 유야무야 다 없어지고 마는 것이냐라는 거죠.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검찰이랑 이건 경찰과 관련된 부분이긴 하지만 최근에 논란이 크게 일어났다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사라져버린 게 이철규 의원 자제 문제도 어디 가는지 나오지도 않아요.
그건 또 그렇네요.
예, 보도 본 적 있으세요? 경찰 수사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러게.
아무도 몰라요.
사실 그 두 문제는 싹 가라앉았네요. 그러니까 이철규 의원 그리고 장제원 의원 관련된 건은 싹 가라앉았네요.
사라져버렸어요. 장제원. 그건 본인 문제고. 어디 가버렸어요.
또 그러고 보니까 저는 이제 그 대목에서 조금 영향을 줬을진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그 지라시 혹은 내지는 모 유튜버를 통해서 발생한 연예인 유명인과 관련된 이제 배우 영화 배우 문제 이제 김수현 씨 관련된 이슈가 크게 이제 불거지면서 그게 이제 약간 시기가 맞물리는 게 있어서 사실은 장제원 의원에 대한 논란과 이철규 아들 그 자녀 마약 논란 그리고 또 며느리까지 같이 이제 입건된 거니까 굉장히 큰 건인데 뭔가 사람들이 갖고 있는 관심이 반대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그 문제를 뭐 이제 일부 짚기도 했었습니다.
네네네네네. 갑자기 그것도 불거졌죠. 근데 생각해보면 하필 그랬고. 네.
이 심우정 검찰총장 그 자녀에 대한 논란이 이제 새로운 의혹들이 좀 나오게 되면 이제 이것들도 우리 한겨레에서 좀 취재를
네, 뭐 수사가 필요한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장학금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문과생인데 이과생이 받는 장학금을
네.
아,
받았는데 거기 아버지 직업을 적어서 논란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대출 문제가 인사청문회에서 했었는데 어쨌든 뭐 유야무야 넘어갔고, 그다음에 지금 채용까지 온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조국 장관, 조국 의원 얘기 말씀하셨지만 사실 이 정도면 윤석열 특수부의 시각에서 보면 그림은 다 나온 거죠.
수사 진짜 압수수색 들어가야죠.
예, 예.
이 정도면.
뭐 그런 거고, 이게 뭐 어쨌든 현재 검찰총장이기 때문에 언론과 수사기관들이 이 부분에 접근할 필요가 이제 뭐 강하게 제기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가장 분노하는 대목은 이제 형평성에 대한 부분이 일단 제기가 되면 그러니까 특정인에게는 과도한 수사가 몰리고 뭐 이제 정치적 기소가 되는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도 더러 가지시지만 어떤 사람은 전혀 이제 문제 삼지 않는 부분도 우리가 함께 다뤄줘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차원에서 만약에 이 심우정 검찰총장 자녀에 대한 뭐 국립외교원이나 뭐 이거 사실 외교만뿐만 아니라 그 뒤에 보니까 외교부 문제도 더 다시 또 하나가 있어요.
네.
근데 외교부 문제는 사실 요거는 이제 요거 하나만 얘기해드리면 굉장히 좀 분노스러운 부분이네요. 실제 면접까지 다 진행해서 선발된 최종 1인을 불합격 처리를 해서 이런 특혜를 만약에 줬다라고 한다면 이제 심우정 검찰총장의 자녀에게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이건 수사 대상이라고 보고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한 부분은 좀 많은 언론에서 주목해서 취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심각하죠.
자, 그리고 저희가 오늘 관련된 저기 정치권 소식으로 넘어가면 주제가 훨씬 더 많은데 앞에서 조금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빨리빨리 좀 넘어가 볼 텐데요. 일단 오세훈 서울시장이 저는 이거 이제 본인이 수사를 받기 직전에 일단 민주당과 한번 강하게 배틀을 한번 떠보겠다라는 의지인지는 모르겠으나 광화문에 천막 당사를 설치한 민주당의 이 천막을 전부 다 치워버리겠다. 이제 이런 조치를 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의 이런 강경한 태도와 입장은 정치적으로 당연히 해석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정치적으로 당연히 해석하고 지금 법적으로는 빠져나갈 어떻게 보면 구멍이 안 보이는 상황이잖아요. 오늘 또 새로운 폭로도 나왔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오세훈 시장도 그렇고 홍준표 시장도 그렇고 강하게 말을 내는 건 항상 자기를 대선 후보급으로 띄우는 겁니다. 대선 후보급으로 띄워서 지금 어찌 보면은 이 국민의힘 내지는 보수를 지지고 지탱하고 있는 극렬 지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지를 나에게로 향해 주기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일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사실 이 지금 계엄 정국에서 오세훈 시장 했던 일도 없었고 눈에 띄는 일도 없었어요. 엉뚱하게 부동산 건드려가지고 지금 욕만 엄청나게 먹었던 것밖에 없으니까. 아, 근데 가장 확실한 거 하나 있네. 민주당 괴롭히면 되겠구나.
그러면 뭐 기사는 더 많이 나올 거고.
기사도 나올 거고, 그러면 광장에 있는 광화문에 나오고 아스팔트에 집회하는 사람들이 나에게도 힘을 실어주겠구나 라는 기대밖에는 지금 그럴 게 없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저도 뭐 오늘 하루 하루 언론을 타보겠다라는 의도 외에는 서울시장이 지금 이 광화문에 설치된 광장을 어떻게 철거합니까? 뭐 서울시장이 경찰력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어떻게 철거합니까?
아니 뭐 그 서울시장이 경찰에 협조를 구하면 그 천막을 치울 수 없는 것이냐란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는데 그건 불가능할 거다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서울시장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거를 뭐 서울시장이 할 수 있는 물리력이 있다고 해도 국회의원들이 거기 앉아 있는 천막을 가서 어떻게 철거할 겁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불가능한 일인데 말씀하신 대로 그 이 광장에 모여 있는 그러니까 지지자들을 향해서, 그러니까 탄핵에 반대하는 지지자들을 향한 메시지라고 봐야 되고 이거라도 이제 내야 언론에 이름이 오르니까 그런 뭐 행태 일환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민주당의 천막 당사에서 저는 좀 주목할 만한 주장이 좀 나왔다고 보는데 이거는 좀 <laughs> 글쎄요. 필요하다면 여야 국회의원들이 모두 다 총사퇴하고 총선을 다시 치르자. 발언 들어보셨습니까? 이언주 의원이 최고위에서 이제 이런 주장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 저는 약간 좀 물음표가 달리는 주장 같았거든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사실 취지를 잘 모르겠어요. 약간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언주 의원이. 물론 이제 이게 뭐 국민적인 심판을 받아보자라는 그런 취지였다라면 모르겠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굳이 이 가뜩이나 지금 이 정치로 가서는 안 될 문제들을 정치 영역으로 끌고 왔다라는 부분이 이 계엄 정국 이후에 저는 대한민국이 가장 문제가 생겼다는 부분이라고 보거든요.
네. 예.
그 얘기를 아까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연구 얘기하면서도 했잖아요.
네.
그렇게 봐서는 안 될 부분들이 생기는데 자꾸 정치 영역으로 갖고 민주당으로서는 사실 이 계엄과 관련해서 잘 하려고 추진을 잘 해왔어요. 당연히 계엄을 일으키고 했던 이 국민에게 내란을 일으킨 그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파면해야 되는 거고 단죄해야 되는 거니까 거기에 총력을 쏟은 건 맞는데 그 총력을 쏟은 걸 가지고 아 정치는 팽개치고 있다라는 식으로 거꾸로 프레임을 걸고 나왔고 그게 잘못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먹혀서 그게 또 정치 영역으로 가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보수를 지지하는 쪽에서 어쨌든 민주당은 안 돼, 이재명은 싫어 이런 식으로 구도가 형성된 건 맞거든요.
네. 네.
그럼 기왕에 그렇게 구도가 형성돼 버린 마당에 이제 와서 갑자기 이 말씀을 한 게 과연 득이 될까? 저는 사실은 조금 좀 진짜 취지는 어떤 취지? 아니 차라리 국민투표를 하자 그랬으면 모르겠는데 이거는 조금 예.
그래서 뭔가 지금의 민심이 이제 민주당에게 이제 다수 뭐 넘어와 있고 이제 민주당에 거는 기대가 크다 보니까 지금 제로베이스에서 완전 세팅하고 다시 치러도 우리가 이기겠다 뭐 이런 자신감은 뭐 저는 뭐 그런 거라면 이해할 수 있는데
아, 또 맞는 건 맞는데 그건 이해는 하는데 굳이 근데 총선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또 달라 지역으로 나눠져 버리기 때문에 우리 정치 고질병이 거기서 또 발생을 하면 이상한 얘기가 나오고 이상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당연하죠. 예. 예. 아무튼 이게 이제 전략 그렇죠.
아 조심하자는 게 아니라 의미를 잘 모르겠어서.
정치인들이 어떤 언급을 해가지고 정치적 이익을 볼만한 주제에 쉽게 접근하고 뛰어들기도 하는데 이제 상대 진영의 반응을 보면 대충 알잖아요. 근데 이제 요 발언에 대해서 당장 뭐 국민의힘 쪽에서는 너무 환영한다. 발언 지지한다.
더 잃을 것도 없는데 네.
총사퇴하자. 다 하자.
그러니까 저는 이게 뭐 말은 우리가 내란 사태도 해결하지 못하는데 국회를 운영해서 뭐하냐.
김민전 의원이 그랬다는군요.
그러니까 다 사퇴해버리자 이럴 거면 국민의 뜻을 다시 묻자 이런 이제 정치적 수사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오늘 시점에서는 불필요한 수사였고 늘 거듭 말씀드렸지만 헌재 결정에 승복해야 되는 딱 한 사람 누구다?
네. 예. 예.
윤석열 맞네요.
윤석열이고 지금 만약에 사퇴라는 카드를 쓸 수 있다면 써야 되는 단 한 사람 누구다?
윤석열이죠. 네.
윤석열입니다. 지금이라도 국론은 이렇게까지 분열되고 나라가 이 지경이 났는데 대통령까지 지낸 분이 헌재 결정 나기 전에 스스로 내가 하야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사람도 윤석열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좀 구분해서 볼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윤상현 의원이 이제 지금의 어떤 정국에 대한 타개책으로서 <laughs> 국민의힘 의원 총사퇴를 얘기했던 건 그때 여야 모두가 아니라 여당만 총사퇴하는.
그거는 윤상현 의원이 내란이라는 혐의, 내란 이 매일 이제 말하자면 보도되고 이런 상황에서 국면을 바꿔보자 이런 차원에서 했던 얘기지.
네. 그렇죠. 근데 그건 국민의힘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여야 모두라고 주장한 건 이제 이언주 의원 주장인 거고.
이언주 의원은 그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입법부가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상황에서도 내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거를 단죄하는 거를 국회를 뭐하러 운영하냐, 국민의 뜻 다시 묻자 이런 취지의 발언 맥락인데, 그러니까 뭐 마음은 뭔지 알겠습니다.
네. 예.
마음 뭔지 알겠는데 오늘 시점에서는 뭐 불필요한 얘기였다라고 봅니다.
네. 네.
이게 자칫 계엄론처럼 돼버릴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냥 정치적으로만 이용될 수가 있어서.
네.
사실 국민의힘도 이거 반색한다고 하지만 별로 반색할 상황이 아니에요.
예.
국민의힘도 스스로도 데려보지만 얼마 전에 당협위원장 지역 그 당협위원장 모았는데 지역구 자체를 미달이 됐잖아요.
그렇죠.
네, 네.
당협위원장 응모를 다 안 해가지고 그런 정도의 상황이고 이거를 받아서 국민의힘 쪽에서도 좋다고 할 만한 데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 지역구를 가진 사람들은 <laughs> 좋아할 만한 상황일 수도 있겠으나 어쨌든 논의 자체가 이게 논의의 초점이 확 바뀌어버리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요 마무리되지 못한 일을 마무리 지어야 돼요. 윤석열을 빨리 파면하고 난 뒤에 조기 대선 들어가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뭘 논의를 해도 논의를 해야죠.
네. 자, 아, 맞다. 아까 그거를 못 여쭤봤네요. 오세훈 시장 언제 소환될까요?
글쎄요, 뭐 대통령 파면 이후겠죠, 이것도. <laughs> 네네.
파면 이후에요? 아니 근데 왜냐면은 지금 김종인 위원장까지 소환 조사한 걸로 알고 있고 소환 조사 예정인가요?
네.
아니면 저기 조사한다고 그랬던 걸로 기억을 제가 하고 있고.
근데 서울시장 정도를 소환을 하려면 사전에 조율하는 과정들이 좀 있어야 될 거고, 검찰 입장에서도 보면 수요일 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있고 목금 중에 어쨌든 헌재가 결정을 하고 그러면 또 뭐 그거에 대한 어떤 뭐 하루 이틀 시간이 흐를 거고 뭐 하면 이 서울시장 정도를 포토라인에 세우는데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날 세워야겠죠.
네. 조기 대선이나 이런 게 열리고.
근데 그거를 뭐 예를 들면 그렇지 않은 날 부르면 또 그게 문제가 됩니다. 왜 <laughs> 말하자면 오늘처럼 뉴스가 많은 날 서울시장을 불렀냐 이러기 때문에
아,
어느 순간 모르게 포토라인하고 지나갔다라고 하면 안 되니까 오해받으니까.
예, 안 되니까 이제 예, 저는 이제 그런 문제들도 있을 거가 그러니까 헌재도 정치적 고려를 하는데 검찰이야말로 이 정치적 고려만 하는 집단인데 그런 고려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조기 대선 일정이랑 관계없이 오세훈 시장에 대한 소환은 할 수 있다라는 식의 어떤 검찰 쪽 발언이 제가 일부 보도에서 봤는데 이제 그거는 그냥 어디까지나 그 자신들이 정치와는 무관하게 수사하겠다라는 그냥 어떤 선언적인 의미, 원론적인 발언, 예, 그렇게
네. 뭐 그렇죠. 예. 네.
하는 말이죠, 뭐.
하는 말이에요.
하는 말이죠.
<laughs> 알겠습니다.